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와, 오늘은 목소리가 아예 잠겼어요, 여러분. 지금 말하기도 조금 힘든 상태입니다. 네, 아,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laughs> 네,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네, 오늘 조금 목소리 불편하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세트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네, 칠만 오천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안지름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안지름 십일에서 십이, 십일 점 오. 요 아이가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요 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머지 아이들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안지름입니다. 사이즈 좋죠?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입구는 십일에서 십이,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동그란 원형 화분이고요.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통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 나는 이 아이들 한 세트만 준비했습니다, 오늘. 네, 꽃 두 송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 이 파란 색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핑크빛에 파란빛 도는 이런 아이예요. 연두 색깔도 살짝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원형 화분. 창 심어놨을 때 정말 예뻐요, 이 아이들. 어, 이 아이들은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직사각 아이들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십삼 점 칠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거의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사이즈의 아이들이고요. 가로는 십사, 세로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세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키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유약이 거의 많이 안 발린 그런 느낌이에요. 거의 무광 느낌이고요. 살짝 광이 있어요. 네, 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굽다리. 화분 자체 무겁지 않고 가벼워요. 이 아이들도. 정리하기도 좋고, 네, 살짝 어, 옆으로 퍼지면서 늘어지는 아이들 심어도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거의 무광 느낌의 이 아이들. 직사각이고요. 마지막 아이는 노랑 색깔 서인경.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었습니다. 이만 사천 원에, 네, 세 아이 이만 사천 원짜리 세 아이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묶었고요. 칠만 이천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빨강, 녹색, 파랑 이렇게 묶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되고요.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보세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십사, 구, 십일. 네, 이렇게 첫 번째는 붉은 색깔. 반짝반짝 광이 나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네, 광 나는 이 아이들입니다. 또 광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저는 둘 다 좋아요. 파랑 색깔. 색감 예쁘죠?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끝에서 끝입니다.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도 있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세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트임이 있으면서 이렇게 한번 접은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고요. 노랑에 핑크 색감 예쁩니다. 굽다리 입구 이렇게 사각진 이런 아이고요. 약간 복주머니 형태의 그런 느낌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연두빛에 빨간 코사지 달고 있는 이 아이. 마찬가지로 사각이에요.
마지막 아이 연보라빛에 이렇게 노랑 색깔 예쁘죠? 이렇게 세 아이 놓으니까 산뜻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약간 동글스름하네요. 네, 그래서 세 아이 이렇게 색감 사랑스러운 색감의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약간 얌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나는 아이들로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이고요. 입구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끝에서 끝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아, 예쁘죠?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 약간 빈티지스러운 이렇게 거의 유약이 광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코사지 되어 있고요. 입구는 살짝 사각. 가운데 아이도 이렇게 갈색 톤의 핑크빛, 녹색빛 이렇게 도는 이런 아이고요. 코사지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살짝 사각이고요. 마지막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예뻐. 빨강에 녹색. 요 세트 참 예쁜 것 같아요. 네, 약간 동글동글하면서도 네모난 아이들. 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각자 다른 아이들 두 종류로 해서 세트 묶었습니다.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안지름입니다. 십 센티미터. 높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십일 거의 다 돼가니까요. 십일 센티미터 보세요. 이 아이도 아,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십일 센티미터 보세요. 십일 센티미터. 입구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 십에서 십일 그 정도 나오고요. 네, 요 아이들은 안지름이 되겠습니다. 십 점, 어, 십 센티미터 보세요. 똑같이. 안지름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데요. 십 센티미터 보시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색감 예쁘고요. 광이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장미꽃 두 송이. 네, 살짝 사각스럽기도 하고 동글동글한 아이 같기도 해요. 네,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붉은 색깔입니다. 예쁘죠? 녹색이랑 섞여 있어요. 청록색이랑 섞여 있는 이 아이 살짝 사각 같죠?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 동글동글한 아이들, 원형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하나 가고요.
마지막, 네, 빨간색에 녹색 섞인 요 아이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육만 원 한 세트 더 갈게요. 네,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 어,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네요. 구 점 팔 센티미터, 구 점 칠 센티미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재시면 어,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구 점 팔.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이. 약간 직사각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좁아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 갈 거고요. 네, 두 번째 아이는 입구 어, 거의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높이는 둘 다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그런 높이고요. 입구 사이즈 이 아이들은 십, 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안지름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노랑에 청록 색깔 굽다리 물구멍 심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요런 아이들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 아이는 또 네이비 색깔에 빨강 섞인 아이네요. 네, 약간 찌글찌글해요. 이 아이도 이렇게 빨간 색깔 코사지 화려하고요. 이 아이도 파란 색깔입니다. 겉에가 굉장히 거친 느낌이라 더 예뻐요. 이렇게 거친 느낌. 저는 이렇게 거친 느낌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칠만 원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칠만 원입니다. 네, 입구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아이 안지름 재드리겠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두 번째 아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네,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 키도 십일 센티미터, 십일 곱하기 십일 보시고요. 이 아이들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보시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이렇게 통다리 되어 있는 아이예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번쩍번쩍한 아이죠. 네, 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아이 청록 색깔에 핑크빛 살짝 들어간 고급스러운 아이죠. 또 너무 예뻐요. 심어놨을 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아이까지. 세 번째 아이는 그냥 원형 화분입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의 어, 분위기 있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 아이는 청록 색깔 예쁘죠? 굉장히 광이 번쩍번쩍하게 나는 아이들이에요. 화분이 이뻐야죠. 그죠? 그래야지 다육이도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칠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끝에서 끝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 십이 센티미터. 네, 이 아이들도 거의 십삼 센티미터 다 돼가는데요. 조금 모자라요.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정도, 키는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십삼 보세요. 네, 이 아이들도 십삼, 십이, 키는 십이라고 했죠. 십삼 곱하기 십이, 십삼 곱하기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네, 네 아이 이렇게 몽땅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사각이에요. 사각. 네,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랑색 느낌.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옆에가 조금 빵빵하게 나온 아이들이고요. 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거친 느낌이에요, 아이들도. 네, 광은 거의, 거의, 광은 살짝살짝씩 나는 정도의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코사지 예쁘죠? 네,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가고요. 이 아이들도 약간 비슷하지만 달라요. 입구가 살짝 이렇게 조금 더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나왔어요. 여기가 나오면서 입구가 살짝 좀 줄어, 좁아들어서 이렇게 약간 좁, 좁아, 좁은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 아이들이고요. 높이가 있어요. 높이가 이 아이들이랑 살짝 차이가 있죠. 네, 입구 사이즈 똑같이 나오는데요. 뭔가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색감 예쁘죠. 굽다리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몽땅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노란 색깔에 이런 느낌. 한 세트밖 딱 두 개씩밖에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십만 원 묶었어요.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십만 원 세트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네, 요 롱분 두 개 가고요. 직사각 아이들 두 개 갑니다. 십이 점 삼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보시고요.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살짝 높이 차이 있어요. 높이 차이 보이시죠? 살짝 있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직사각 이렇게 끝에서 끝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끝에서 끝 십사 센티미터, 키는, 어, 십일, 어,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네, 이 아이도 보시면 십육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데요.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이 센티미터 조금 덜하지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의 여기만 광이 나고 거의 이렇게 요런 데는 거의 토분 형태 무광의 요런 아이들이고요. 멋스럽죠. 빈티지스러우면서 빈티지스러운 파란 색깔입니다. 굽다리 물구멍, 앞에 장미꽃, 네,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직사각이에요. 이렇게 아이도 직사각. 이 아이는 여기가 살짝 좁았죠? 네, 이렇게 빨간 색깔 꽃 코사지 있고요. 빈티지 마지, 마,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두 아이, 두 아이, 두 아이 가고요. 네, 롱분. 어, 색감 너무 예뻐요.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네, 이렇게 녹색빛 빨간 코사지. 원형입니다. 원형. 네, 앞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굉장히 또 예쁜 느낌을 주는 이런 노란 색깔입니다. 둘 다 이렇게 은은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 아이도 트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오늘 이 아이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뚱이 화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가 이렇게 안 나오는 관계로 억지로 막 쥐어짜고 하는데도 조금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목소리 듣기가. 네, 얼른 얼른 약 먹고 나와가지고 다시 뭐 예쁘진 않지만 <laughs> 듣, 들을 만한 목소리로 와가지고 네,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